Pet? Pet이 뭐야? 그 반려동물 아닌가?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뭘 할까 고민하다가 그 영상 이미지 중에서 제가 핵의학과에 대한 것도 간단하게 짧게 하려고 합니다. 핵의학과도 안 하면 너무 허전하고 섭섭할 수 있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오늘은 핵의학과에서 사용하는 대표적인 영상 기기, 감마카메라, SPECT, 그리고 PET, 요거에 대해서 제가 짧게 요점만, 물론 이거보다 더 많은 내용들을 얘기할 수는 있는데 이 정도만 알아도 아, 어떤 거다라는 거는 알 수가 있습니다. 시작할게요. 오늘은 이제 핵의학과, 우리는 보통 nuclear medicine, 그래서 보통 이거는 대부분 암에 걸리거나 그럴 때 많이 찍게 되죠. Whole body bone scan이라는 걸 찍는다든지. 그래서 요거는 핵의학과라는 데 가서 따로 영상을 찍게 됩니다. 예전에는 많이 비쌌고 지금도 뭐 싸지는 않는데, 요거의 특징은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동위원소를 몸 안에 넣습니다. 그러니까 CT랑 MR은 뭐 조영제 같은 거를 넣을 수는 있는데 그 조영제랑은 다르게 얘는 동위원소를 몸 안에 넣는 거예요. 방사선을 내는. 그래서 그게 가장 큰 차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조금 더 설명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그림을 보면은 이렇게 우리가 뭐 의료 영상에 보면은 가끔 이렇게 색깔 있는 것처럼 나오는 거는 대부분 이 핵의학과에서 찍은 영상입니다. 다른 CT랑 MR은 뭐 이렇게 보이진 않고, 물론 이제 perfusion이나 다른 거 하면은 이렇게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런 색깔을 볼 수 있는 게, 색깔 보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나타내는 게 핵의학과의 영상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해야 될 거는 basic이 하나가 있고, SPECT는 뭔지, 감마 카메라랑 비슷한 건데, 그 다음에 PET은 뭔지, 뭐 무슨 차이가 있는지, 그 다음에 이런 걸 <laughs> 정말 해야 되는지, 네, 이런 거는 안 하고 그냥 쭉 하겠습니다. 제가 다른 데 쓴 교육 자료라 죄송합니다. 많이 바꾸진 않았어요. 네, 그래서 더 자세히 얘기하면 이미지 basic에 대해서 얘기하고 감마카메라, SPECT, PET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요것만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 첫 번째는 제가 imaging, medical imaging 할 때 늘 보여드리는 이 동영상인데, 뭐 징그럽다고 하시는 분도 있지만 어쨌든 사람을 이렇게 자르지 않고 Visible Human Project처럼 자르지 않고 이 내부에 뭔가를 볼 수 있다는 거는 굉장히 큰 장점이고, 이건 굉장히 좋은 거다. 굉장히 발전된 기술이다라는 거를 할 때마다 좀 감사하게 생각하는 마음을 가지고자 이런 동영상을 꼭 보여드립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이 슬라이드가 가장 중요한 슬라이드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한 3개 정도 중요한 슬라이드가 있는데 첫 번째예요. 핵의학과는 방사선 동위원소를 약에 붙여가지고 그거를 영상화하는 겁니다. 제가 이미지라는 거를 말씀을 드렸는데, 이미지라는 거는 A랑 B가 몸 안에 있을 때 그 두 개의 차이점을 알아내는 거라고 했는데, 이거는 동위원소가 어딘가에 가서 거기서 내는 시그널을 보고, 아, 요게 동위원소를 받아들였구나. 얘가 뭔가 다른 특징이 있구나. 얘 B라는 놈은 안 받아들이고 A라는 놈의 동위원소가 가서 붙었으니까 아, 요 지점에 뭐가 있구나 라는 거를 알아차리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길 바라고. 근데 감마 카메라는 gamma ray가 나오는 거를 찾는 거예요. 응? gamma ray가 나오는 거를 찾는 감마카메라. 그리고 이 SPET, Single Photon Emission Computed Tomography라고 하는 거는 이 gamma ray가 나오는 것을 tomography처럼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감마 카메라는 보통 하나만 딱 하는데 SPECT는 나중에 보시겠지만 여러 개의 감마 카메라가 붙어가지고 얘를 3차원 영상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감마 카메라랑 SPECT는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는 gamma ray 혹은 photon을 찾아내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PET이라는 건 뭐냐? PET은 달라요. PET은 photon이 아니고 positron입니다. Positron emission tomography. 그래서 앞에 감마 카메라랑 이 SPECT는 gamma ray 혹은 이 photon이 나오는 곳을 찾는 건데, 이 PET은 positron이 나오는 것을 찾는 거예요. 방사선 원이 다릅니다. 예, 그래서 그거가 가장 중요한 차이. 얘기 이해를 못 하시겠죠? 그냥 외우세요. Photon, positron. 네, 그게 다르다라는 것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감마 카메라는 전통적으로 이렇게 생겼어요. 옛날에. 그래서 그냥 카메라처럼 생겼잖아요. 오른쪽에 보면은. 그죠? 그래서 감마 카메라라고 하는 거예요. gamma ray를 찍는 다라고 해서 감마카메라. 그래서 여기 보면은 사람이 누워있고 사람 몸 안에서 뭐가 나와요. 그죠? 요게 동위원소가 나오는 겁니다. 이게 gamma ray가 나오는 거고, 얘 뒤에서 카메라로 찍는데 그 앞에 collimator가 있고 뭐 크리스탈이라는 게 있고 photo multiplier tube라는 게 있어요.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이런 분석하는 positioning circuit이라는 게 있는데 이것까지 오늘 다 설명하진 않을게요. 그러나 뭐가 뭔지는 보여드릴 텐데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왜 필요하는지는 뒤에 보여드릴 텐데 어쨌든 우리는 중요한 건 사람 몸 안에 들어간 동위원소를 찍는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동위원소, 감마 카메라나 SPECT랑 거의 똑같은데 대부분 가장 많은 거는 테크니슘을 씁니다. 테크니슘 99번. 얘는 반감기가 6시간이고 뭐 이런 특징이 있는데 어쨌든 얘를 어떤 약품에 붙여가지고 보내면 얘가 특정한 곳에 가서 있게 되는데, 아 그럼 그게 어디로 가는지를 보면은 아 종양이 어디 있겠구나, 얘가 메타가 여기에 돼 있구나, 이런 것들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위원소가 필요하다라는 걸 알면 되고, 두 번째는 collimator. 얘는 뭐냐면 그냥 막는 거예요. 막는데 왜 막느냐면 동위원소가 나올 때 얘가 요렇게만 나오지 않거든요. 쫙 이렇게 나오니까 정확한 포지션을 모르는 거지. 그럼 정확한 포지션을 알려면은 다른 거는 다 막고 여기 내가 원하는 것만 딱 당겨오고 싶은 거예요. 그게 collimator. 그 다음에는 scintillator라는 게 있는데 얘는 뭐냐면 이 감마 카메라에서 나오는 이 동위원소 포톤의 에너지가 높아서 얘를 바로 우리가 찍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얘를 바꿔줘야 돼요. 에너지를 우리가 측정할 수 있는 레벨로. 그거가 scintillator. 다양한 scintillator가 있는데 어쨌든 사용하는 동위원소랑 그다음 collimator 여러 가지 조합에 따라서 이걸 정하게 됩니다. 요점은 나온 그 동위원소가 나오는 거를 collimator로 막아서 아 걔가 이렇게 쭉 왔을 때 측정할 수 있는 에너지의 빛으로 바꿔준다 라는 게 포인트예요. 그리고 나서는 PMT 튜브, 뭐 photo multiplier의 튜브에서 PMT tube인데 얘는 신호가 작게 들어오기 때문에 걔를 증폭해 주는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얘를 원래는 하나가 있지만 우리가 굉장히 이제 여러 개 이렇게 놓고 나서 걔가 어디서 들어오는지를 이제 포지셔닝을 어디서 오는지를 찾아내는 그러한 회로를 돌리게 됩니다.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가고 있어요. 네, 그래서 빨리 할게요. 요 슬라이드가 오늘의 키포인트 중에 하나. 요거는 잘 보세요. 어쨌든 이 슬라이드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 슬라이드에서 이제 얘기하는 거는 뭐냐면 여기에 동위원소가 들어가 있을 때 얘를 바깥에서 검출할 때 이 여러 가지 이제 PMT tube가 있는데 여기에 떨어졌을 때 얘를 얘가 어디에 시그널이 들어오고 들어왔을 때 얘를 어디 포지션으로 인식하겠는가라는 거를 이제 하는 이런 서킷이 있습니다. 이런 거를 뭐 나중에 얘기는 하겠지만 이런 거가 하는데 이걸 떠나서 그냥 제일 중요한 거는 다음 이 동영상이에요. 잘 보세요. 동위원소를 사람 몸 안에 넣어요. 그러면 얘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굉장히 여러 가지 방향으로 뻗어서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사실 요 가운데 오는 요 포지션에 있는 놈만 받고 싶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collimator라는 걸 쓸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통과를 한 이제 gamma ray가 이제 들어와서 여기에 이 scintillator를 통해서 에너지가 바뀌게 되고 그 에너지가 뒤에 있는 PMT 튜브로 가서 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도 아쉽지만 두 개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얘는 못 막은 거예요. collimator지만. 그래서 이런 신호들도 들어가게 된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보면 처음에 요 동위원소에서 나온 시그널을 collimator가 막을 건 막고 그 다음에 scintillator가 빛을 바꾼 다음에 얘가 PMT 튜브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 동위원소가 어디로부터 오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걸 계산해내는 게 이 앵거 로직인데 요거는 설명하지 않을게요. 그러면 그게 감마 카메라고 그 감마 카메라를 여러 개 붙인 게 SPECT입니다. Single Photon Emission Computed Tomography. 얘는 원래 이제 감마 카메라를 찍으면 방향이 하나밖에 카메라가 딱 하니까 한 방향밖에 안 나오는 거죠. 근데 걔를 여러 방향에서 하면은 tomography처럼 단층 촬영은 아니더라도 다양한 각도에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거를 우리가 SPECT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요거까지는 이제 이해는 하셨으리라 믿고, 네, 이런 식으로 injection을 해서 찍습니다. 네, 이거는 찾아보면 나오니까 넘어갈게요. 네, 뭐 이런 재구성도 한 방에서 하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재구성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거는 CT에 나온 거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CT에 나온 거를 보시려면은 이쪽으로 가서 다시 한번 보시고 back projection 이런 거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은 PET입니다. PET. PET은 한글로 뭐라 그러더라? 양전자 단층 촬영? 뭐 그렇게 부르는데요. 그냥 PET이라고 많이 하죠. PET은 다릅니다. SPECT랑. 뭐가 다르냐? 아까도 얘기했지만 photon이 아니라 positron이다. 동위원소가 다른 거예요.
그래서 얘는 뭐냐면 그냥 그 X 이제 이제 gamma ray가 나오는 녀석이 아니라 positron이 나오는 동위원소를 사람 몸 안에 주입을 해요. 그러면 걔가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요 positron이 조금 나온 다음에 electron을 만나서 양쪽으로 이 사라집니다. 이 positron과 electron이 만나서 사라져서 두 개의 gamma ray, 511 keV의 gamma ray를 이제 쏘게 되는데, 그럼 바깥에서는 요 두 개의 시그널을 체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뭐가 다르냐면은 감마 카메라는 아까 같이 collimator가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거죠. 신호가 어디서 올지 모르니까. 근데 얘는 이 180도로 나오는 이 511 keV의 gamma ray를 우리가 알기 때문에 좀 더 signal to ratio, 그러니까 신호가 굉장히 좋고 더 정확한 포인트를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SPECT보다 좀 더 기계도 비싸고 많은 정보를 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이제 굉장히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여러 가지 대사량을 측정하는 그런 물질들과 붙여가지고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면은 처음에 얘기 드렸지만 injection을 합니다. 핵의학과는 항상. 그래서 보면 여기 보면은 C, 뭐 카본, 질소, 뭐 산소, fluorine 이런 거를 사용하는데 우리가 가장 많이 하는 거는 FDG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많이 하게 되죠. 그건 아마 뒤에 있던가요? 네, 이런 식으로 하게 됩니다. 옥시전에 proton, 가속기, 조그만 가속기가 있습니다. 핵의학과는 사이클로트론이 있는데 거기에서 얘를 때리면은 걔가 이 fluorine이에요. Fluorine이 되면서 얘가 이제 우리가 FDG랑 붙여가지고 FDG의 대사량이 많이 일어나는 곳에 이 동위원소 이제 F18이 가게 되니까 거기서 나오는 positron이 나는 시그널을 바깥에서 받게 되는 거죠. 다른 데는 가지 않고 거기만 딱 가게 되니까. 그래서 imaging을 하는 게 PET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것들도 많이 합니다. 뭐 FDG만 하는 게 아니라 뭐 아미노산도 있고 도파민도 있고 이런 것들을 필요에 따라서 하는데 뭐 수가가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죠. 어쨌든 중요한 거는 이 방사선 핵종을 우리가 원하는 의약품에 붙여서 보내면 우리가 거기서 나오는 positron이 electron을 만나서 이 annihilation 되는 511 keV의 gamma ray를 측정한다.
PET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attenuation map이라는 거는 이제 사실은 PET-CT 설명할 때 이제 필요한 거라서 하는 건데, 사람이 이렇게 사람마다 두께가 다르고 어디에 이제 F가 있는지 모르잖아요. 동연 저기 positron이. 그래서 정확한 두께를 알아야 정확 계산이 되거든요. 그걸 하기 위해서 옛날에 PET을 찍을 때는 쭉 transmission scan이라는 걸 해서 두께를 파악하는 스캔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런데 이제 PET-CT가 나중에 되면은 이게 사라집니다. 어쨌든 attenuation map을 구한 다음에 이 두께에 따라서 달라지는 map을 감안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를 아셔야 되고, 그럼 이제 실제로 detection은 어떻게 되냐면 여기 가운데 이제 positron을 내는 동위원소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180도로 쫙쫙 쫙쫙 신호를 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요거를 알면은 어디에서 나오는지를 알 수가 있죠. 요것도 마찬가지로 back projection 혹은 뭐 iterative recon을 통해서도 하는데 그거는 비슷합니다. CT랑 이렇게 projection을 얻는 거니까. 그래서 detection을 decay 한다. 물론 여기서 자세히 들어가면 약간의 오류가 이제 나오고 uncertainty가 있어요. 왜냐하면 항상 180도가 되는 거는 아니거든요. 조금 틀어지기도 하고, 그 다음 얘가 요 A, B, C, D, E가 있는데 요런 잘못된 시그널이 들어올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잘 걸러서 정확한 시그널만 측정하는 게 필요하죠. 이거 말고도 더 디테일한 것이 있지만 그거는 연구하는 분들에게 필요한 거고, 그런 다음에 이제 거기서 나온 projection을 CT랑 똑같이 만드는 겁니다. 왜냐하면 보통 PET은 detector가 동그랗게 다 둘러져 있습니다. 그래서 CT에서 우리가 받는 각 앵글별로 projection이랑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그거를 이렇게 sinogram을 통해서 recon을 하면은 우리가 됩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한 바퀴 다 돌게 돼 있죠. 그래서 이런 detector가 굉장히 비싸고 비싸지만 우리가 잘 얻기 위해서 이렇게 합니다. 최근에는 이거 굉장히 길게 나온 것도 있습니다. 굉장히 비싼 기계죠. 그래서 PET의 resolution은 뭐 여러 가지 영향을 받는데요. 요거까지는 제가 설명하지는 않고 그냥 보시고 그냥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Angle logic도 영향을 미치고, 이 아까 180도라고 했지만 그게 완전 180도는 아니기 때문에 거기서 생기는 오차도 있고, positron이 각각의 원소에마다 이 어느 정도 동위원소가 있으면 electron이 만나기까지 조금 가야 되거든요. 요 길이에 대한 불확실도도 있기 때문에 그걸 감안해 줘야 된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factor들이 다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scintillator의 두께도 있죠. 그래서 PET의 영상의 resolution이 좋지 않습니다. MR과 CT에 비해서는 그런 단점은 있지만 그래도 다른 거가 가지지 못하는 어떤 functional한 이미지를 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scintillation 관련된 연구랑 이러한 비즈니스가 굉장히 많은데 이것도 그냥 참고해 보시고 scintillator가 좋아야 영상이 좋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PET-CT는 옛날에 PET이랑 CT를 합쳐봤어요. 제일 처음에. 근데 안 좋은 녀석들 두 개를 합쳤는데 별로 안 좋은 거예요. 그러다가 나중에 비싼 놈 두 개를 붙였는데 너무 좋은 거죠. 그래서 예전에는 뭐 이렇게 붙였어요. 두 개. 이렇게 하니까 별로 성능이 안 좋았는데 그냥 아예 PET 하나 CT 하나를 붙이니까 훨씬 좋더라 이거죠. 그래서 요즘에는 이걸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얘는 아까 사실 기술적으로는 transmission 스캔 시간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장점이 있고, PET의 안 좋은 resolution을 CT에서 디폴트로 깔아주고 거기에 PET을 overlay 시키니까 정확한 anatomy plus functional한 걸 알 수 있으니까 굉장히 큰 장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가장 많이 쓰이는 의료 영상 중에 하나입니다. 비싸긴 해도. 자, 요약하겠습니다. 이미지는 A, B가 있으면 그 두 개의 차이를 활용하는 거죠. 근데 핵의학과에서 쓰는 거는 동위원소를 넣어서 동위원소가 가는 놈에서 가는 포인트에서 나오는 시그널을 바깥에서 detection한다. 그거를 감마 카메라가 하는 것도 있고, 감마 카메라를 여러 개 붙여가지고 SPECT라는 걸 사용하는 것도 있고, 아니면 positron emission을 통해서 detection하는 PET, 그리고 PET과 CT를 붙인 PET-CT를 사용을 한다라는 거를 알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해가 됐죠? 네. 사실은 옛날에는 핵의학과랑 영상의학과랑 방사선 종양학과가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필요에 의해서 전문성이 또 강조되기도 해서 나눠졌죠. 근데 어떤 면에서는 하나의 과로 해서 더 좋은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방법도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은 하는데, 어쨌든 그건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그래서 핵의학과의 가장 큰 그 장점과 단점은 동위원소를 사용을 해서 우리가 원하는 곳에 그 동위원소를 보내고 거기서 나온 시그널을 가지고 영상을 만들어낸다라는 게 가장 큰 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 과정에서 사람이 받는 이 방사선 양을 걱정을 안 할 수는 없겠죠. 그러나 그것도 이미 많이 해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범위 안에서 컨트롤을 잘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 가지 뭐 CT도 그렇고 MR도 그렇고 PET, SPECT 모두가 단점이 없진 않아요. 그러나 이거 없이는 사람 내부에 그리고 종양이 어디 있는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이 현재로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정확하게 활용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대답을 할게요. 그리고 궁금한 거 있으면 <laughs> 구독을 먼저. 네. 고맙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